물론입니다. 아래는 800단어 분량의 별표 별표 2026년형 DDG-991 세종대왕함, ROKS 세종 더 그레이트, 별표 별표에 대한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스크립트는 외관, 내부, 성능, 가격을 모두 포함하며 소제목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별표 별표, welcome back, 별표 별표로 시작됩니다. 한국어로 제공되며 설명은 해군과 국방 장비에 관심 있는 시청자를 대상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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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come back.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이 보유한 강력한 전투함 중 하나, 바로 2026년형 DDG-991 세종대왕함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최신 개량이 적용된 이 구축함은 이지스 체계를 기반으로 한 강력한 다기능 플랫폼으로 단순한 방어를 넘어서 다양한 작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내부 구조, 무장 및 레이더 시스템, 그리고 성능과 운영 비용까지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세종대왕함은 외형부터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합니다. 함위 전장은 약 166m, 폭은 약 21m에 달하며 수상 배수량은 약 11,000톤으로 현재 아시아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이지스 구축함 중 하나입니다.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각진 외형과 매끄러운 구조 설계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여 적의 탐지를 어렵게 만듭니다. 외부는 회색 톤으로 도장되어 있어 해상에서의 위장 효과를 극대화하고 상단에는 SPY-1D, V, 이지스 레이더 사면이 장착되어 전방위 위협 탐지 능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함미에는 헬기 이착륙 데크가 탑재되어 있으며 대잠 헬기 1대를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해상 작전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함정 내부는 철저히 기능성에 초점을 맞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투정보실은 최신형 이지스 컴뱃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어 각종 센서 및 무기 체계를 통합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지스 디스플레이 월과 다수의 콘솔이 일사불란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실시간 위협 정보를 바탕으로 자동 교전 알고리즘이 적용됩니다. 함교는 최신 자동항법 장치와 내항성 제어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야간이나 악천후에도 안정적인 항해가 가능합니다. 승조원 생활구역은 개선되어 기본적인 편의시설과 공간 효율성이 향상되었으며 장기 작전에도 무리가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세종대왕함의 성능은 말 그대로 대한민국 해군의 방패이자 창이라고 불릴 만큼 압도적입니다. 이지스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SPY-1D, V 레이더는 동시에 수백 개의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사거리 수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SM-2, SM-3 미사일 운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2026년형은 최신 개량형 SM-6 요격 미사일을 장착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고속 미사일 요격 능력과 대탄도탄 방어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무장체계로는 127mm 함포 1문, 수직발사기, VLS, 128셀의 다양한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으며 국산 해성 대함미사일, 홍상어 대잠미사일, 천궁-2 대공미사일 등이 복합적으로 운용됩니다. 근접방어 무기로는 골키퍼 CIWS가 설치되어 있어 근거리 위협에 대한 대응도 가능합니다. 추진체계는 COGAG 방식으로 4개의 가스터빈 엔진이 조합되어 최대 속력은 약 30노트에 달하며 작전 반경은 약 4,500 해리 이상입니다. 이는 한국 해군이 태평양, 인도양 등 원거리 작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며 동맹국과의 연합작전 시에도 큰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듭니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보면 세종대왕함은 한 척당 약 1조 5천억 원에서 2조 원 사이로 추산되며 유지비 또한 연간 수백억 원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비용은 그만한 전략적 가치와 억제력을 제공합니다. 첨단 기술의 집약체이며 동북아 해양 안보의 핵심 자산으로 기능하는 만큼 그 가치는 단순한 숫자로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이 자주 국방 역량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세종대왕함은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손꼽히고 있으며 향후 건조될 차기 구축함 KDDX나 차기 이지스함의 기반이 되는 함급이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2026년형 세종대왕함은 단순한 구축함이 아닌 통합전투 체계와 전략적 기동성을 모두 갖춘 다목적 플랫폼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대양 해군화에 있어 상징적인 존재이며 실제 작전 운용에서도 뛰어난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가 세종대왕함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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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신다면 이 스크립트에 맞는 제목과 설명문 또는 썸네일 문구 아이디어도 함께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말.